안녕하십니까, Park Seung-Tai입니다. 오늘은 교육에서 가장 우리가 짚어봐야 할 부분이 뭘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최근에 그 인공지능의 발달로 로봇 산업에 관한 이야기들이 많이 이제 얘기가 됩니다만, 교육에서는 여러 가지 생각을 깊이 해야 합니다. 최근에 그 인간이 불을 발견하는 것보다도 더 우수한 어떤 발견이 있었다라고 이제 자평을 하게 되는데, 그것이 챗GPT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존하고 있는 수십억 권의, 수천억 권의 그 책들을 읽혀서 언어를 기반으로 한 챗GPT를 이제 출시했습니다. 3월 달에. 그래서 몇 차례 지금 변화를 일으키는데, 이것을 보고 이제 굉장히 놀랐는데, 미국 의회 같은 데서는 이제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질타가 이루어집니다. 상당히 이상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소위 그 교육에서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 건가. 뉴욕주 같은 데서는 여러 신문 기자들이 여러 가지 기사를 쓰는데, 과연 이게 고등학교 학생들이 이걸 받아들인다든지 학교 선생님들이 받아들여 가지고 이걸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한 거냐, 이게 옳은 일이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의회에서는 챗GPT를 만든 샘이라고 하는 분을 불러서 청문회 비슷하게 여러 가지 질의를 합니다. 그 질의 그 핵심이 알고리즘입니다. 그러니까 알고리즘을 어떻게 만들어서 챗GPT를 만드는 데까지의 과정, 그러니까 알고리즘이 미래 사회에 미칠 영향, 좋은 방향과 이제 뭐 순기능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이제 나쁜 방향, 악기능, 순기능과 역기능을 어떻게 구분하고 통제를 어떻게 해야 하는가, 아무 통제 없이 그냥 맡겨야 하는가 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교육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문제가 첫째로 이 알고리즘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그러니까 이제 교육의 어떤 결정권을 가진 자들, 소위 우리나라 같으면 이제 교육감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무슨 애들 손이나 잡고 무슨 뭐라 그럴까요? 사진 찍어가지고 아주 교육감이 무슨 자애스러운 인간같이 이런 그 어설픈 그런 것이 모르겠습니다. 각 도마다 이제 도의 교육감이 있기 때문에 다른 도의 것은 어떤지는 몰라도 우리 도의 교육감을 보면 뭐 어설프기 짝이 없습니다. 뭐 그분이 이제 과거 대학 총장을 했다라고 해서 뭐 교육에 대단한 일가견을 가진 것 같이 비치는데 그런 거하고는 아주 거리가 멀고 알고리즘을 실제 알고 있는지. 그러니까 챗GPT에 관한 것들이 실제로 인류의 미래 방향에 정말로 도움이 되게 알고리즘을 통제하고 거기에 대한 규제를 정확하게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가. 그 결정을 누가 합니까? 그 최고 권한자가 이제 그걸 밝혀하는데 그런 데 대해서는 무슨 뭐 선생님 중에 챗GPT를 좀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 해가지고 크게 자랑스러운 게 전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챗GPT를 써서 프롬프트를 자유로 만들어서 좋은 답을 얻어낸다 해도 알고리즘이 정말로 합당하게 되어 있는지 거기에 대한 판정을 우리가 해야 합니다. 특히 이제 외국에서 이렇게 유입되는 많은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 나름대로 그 알고리즘을 평가할 수 있는 기준과 통제할 수 있는 어떤 대책을 가져야 됩니다. 그것이 애매하고 어떤 미쳐지지 못하고 아직 생각지도 못하고 있다라면 도장 찍는 자리 비껴놔야죠. 그만큼 교육이 중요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의회에서 이 로봇 산업에 관한 통제를 어떻게 할 거냐. 감정을 넣고 의식을 넣고 이런 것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러는 것까지 이제 걱정을 하던군요. 로봇이 사람을 죽였을 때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지 않냐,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럴 때가 올 수도 있겠죠. 인간이 어떤 새로운 신을 만나기를 바라는 듯 한다라면 로봇 사회에서의 그 변화도 아마 그에 준하는 상당히 다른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이것이 현대 교육의 거창한 과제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 교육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부분이 정말로 이제 유토피아적인 사고입니다. 그 유토피아적인 사고는 인간의 평등 사상이 이제 됩니다. 교육에서 적어도 어떻게 해야 평등을 구사할 수 있을까? 수입의 평등, 그리고 인간적인 대우의 평등, 법 앞에 평등하다라고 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런 평등 사상을 통한 유토피아적인 세상을 후손에게 어떻게 밀려줄 건가 하는 그런, 그러니까 인간이 여러 가지로 반성해야 할 부분인데 찌그러진 거울을 쳐다보고 자기 모습이 거창한 걸로 착각하는 사회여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적나라하게 그 영국 같은 데서는 어떤 것이 가장 옳은 건가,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나 같은 경우에 RSA에 자주 접하고 그래서 그랬는지 그 6월 중간이라든지 7월 중간에 어떤 것이 옳은가에 대한 세계적인 석학들의 얘기를 듣고 싶은데 거기에 꼭 끼워줬으면, 참여해줬으면 하는 것이 SNS에 공개적으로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전달이 된 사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 사회는 어떤 수입의 불평등이라든지 사회적 불평등이 없도록 하는 그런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교육이 그 사이에 이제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겪는 그 과정 말고 이제 정말로 미래 사회에 그 평화로운 사회를 후손에게 물려줄 때의 모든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그것을 포괄적으로 감쌀 수 있는 그런 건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국의 그 디스토피아를 연구한 그런 집안에서 디스토피아 연구도 병행하고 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주목할 만한 사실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육의 세 번째 문제가 정말로 근본이 뭔가 하는 것을 봐야 합니다. 나는 최근에 국회의원 중에 어느 젊은 국회의원이 비트코인으로 이제 50억이라고 하는 돈을 벌었다 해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를 이야기하고 이제 법적으로 규제하는 그런 과정을 아주 깊이 눈여겨볼 수는 없지만은 가끔은 뉴스도 듣지도 않고 텔레비를 잘 안 봐도 가끔 텔레비를 트는데 젊은 국회의원이 50억 불을 비트코인으로 벌었다 해가지고 여러 가지 힐난의 대상이 돼가지고 징계하는 과정까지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사건을 대하면서 나는 나 나름대로 대개 정보계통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한 2천만 원에서 5천만 원 투자해가지고 한 30억 정도 재산을 늘렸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우리나라의 그 카톡이라고 하는 그 운영 체제를 운영하는 그룹이 그 미국 애들 보고에 의하면 하루 저녁 사이에 뭐 400억씩을 이렇게 나눠 가진 사실이 있어가지고 한국은 그래 믿음의 사회, 트러스트의 사회가 아니다 해가지고 전 빠져나가 버리고 한국을 전혀 어떤 대상에서 빼려고 하는, 그래서 이제 카톡을 내가 쓰고 있는 크롬박스에서는 카톡이 되지 않도록까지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이제 왜 크롬박스를 쓰느냐 하고 이제 질문을 제가 많이 받는데, 사실은 해킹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크롬박스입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애들 고등학교, 대학은 거의 크롬박스를 사용한다는 사실을 주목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비트코인은 뭐 다 잘 아는 바와 같이 채굴 기술과 관계가 있습니다. 미래 사회가 디지털 정부를 선호하게 된다라면 몇 가지 기술을 정확하게 가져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거에 대한 교육에서 그런 거를 명확하게 뒷받침을 해야 합니다. 교육이 그렇게 간단하지를 않습니다. 나는 전북대학 교수로 있으면서도 컴퓨터의 중요성을 여러 가지로 생각해서 PC를 비교적 초창기 일찍 만진 사람 안 합니다. 그래서 스티브 잡스 같은 분은 내가 1급 그 프로그래머로 맥이 맨 처음 나온 1983년도에 맥 컴퓨터를 선물 받았는데 우리나라에 그걸 들고 들어오려고 하니까 그 당시에 480만 원 세금을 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애플 PC를 주로 해서 이제 사용을 해왔는데 그런 나름대로 웬만한 data analysis는 그걸로도 많이 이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네트워크, neural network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딥러닝, machine learning에서 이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데 liquid neural network, 그러니까 액체 신경망이라고 하는 것을 정확히 이해를 해야 합니다. 정말로 몇 사람만이 이렇게 알아가지고 되는 그런 세상이 아닙니다. 거의 많은 교육자들은 거기에 대한 깊은, 사려 깊은 안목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될 건가, 발전할 건가 하는 것을 면밀하게 주시를 하면서 그런 방향으로 이끌어서 국익에 도움이 되도록 하는 것이 교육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일시적으로 돈을 좀 벌어서 뭐 전라북도 같은 사회에서도 상당히 정보기관에 있었던 사람들이 투자를 뭐 한 5천만 원 해가지고 뭐 한 30억 벌어가지고 부자 행세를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액체 신경망을 자유로 운영을 할 수 있고 그 실속을 정확히 알아가지고 미래 우리가 어린아이들 교육에서 어디까지를 어떻게 해야 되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이제 깁니다. 그러니까 오늘 제가 이렇게 얘기한 세 가지, 특히 인간이 평화를 유지하고 미래 밝은 세상을 이렇게 남겨줄 수 있는 그런 그 교육을 해야 한다라면, 그러니까 잡다한 이런저런 거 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로봇과 인공지능을 해서 판사라든지 뭐 그 소위 검사는 얼마든지 대응을 할 수가 있고, 의사들의 원격 진료 문제도 뭐 깨끗하게 해결할 수도 있고, 이제 많은 직업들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때가 아닌가. 특히 그 약사 문제도 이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육에서 상당히 그 눈여겨봐야 할 몇 가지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데서는 그렇게 많이 관심을 갖지 않는데, 캐스비라고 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일종의 노벨상과 같이 단백질의 폴딩에 관한 것을 정확히 2년마다 경쟁해서 지금은 정확도가 한 90몇 프로까지 이렇게 향상됐습니다. 한 40, 한 5% 정도에서 90몇 프로까지 이렇게 향상돼 가지고 기술이 향상됨으로써 인류가 자신을 갖는 그런 게 교육입니다. 무슨 어설픈 생각을 하고 대처하는 방향을 옆에서 보면 참 한심스럽고 가사롭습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데 대한 우리가 대비를 철저히 할 때 미래 사회는 밝아지고 자기가 맡은 그런 부분에 세계적인 두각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걸로 우리가 귀결돼야만이 됩니다. 권력욕에 찌들어가지고 그 권력욕에 탐이 나서 뭐 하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열정을 가져야 합니다. 물론 여러 가지 희생도 따를 수 있는 그런 때입니다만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그런 교육을 생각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특히 알고리즘이라든지 평등사회라든지 그 근본 기술 이런 거에 대한 접근이 더 밝아지고 넓혀졌으면 하는 생각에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